보통이 아닌 새끼들이 있어. 어? 쉽지 않은 새끼들이 있어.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나도 쉽지 않은 새끼가 되면 돼. 나도 보통이 아닌 새끼가 되면 돼. 내가 뭐 물어봤을 때 왜요? 예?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이지랄하는 새끼들 있잖아. 그러면은 아, 나도 알아요. 그냥 그렇게 하는 거야. 하고 싶어서. 어, 점장이 그렇게 하라던데? 라고 응수를 해주면 된다 이거야. 어? 그 새끼 인상에 어, 이 새끼 보통 아니네 라고 느낄 수 있게. 그럼 보통 어떤지 알아? 그런 사람들은 강약 약강이라서 내가 좀 세게 나온다 그러면 순해져. 그런 놈들은 그렇게 대접을 하고 그렇게 대처를 해야 한다 이거야. 어? 정말 살면서 진짜 이상한 새끼들 많이 봤거든. 약하디 약한 애들한테는 잘해주기도 하고 어? 강하디 강한 애들은 강하게도 나가고. 아, 물론 예외는 있어. 약한 애들한테 약하게 해줬는데 지 봉인 줄 알고서 어? 갑자기 강해진 새끼들 있거든. 그런 애들 빡따기를 그냥 날려버리면 되는 거고. 어? 보통은 그렇단 말이야. 예. 강할 땐 강하게 밀어붙여. 나한테 약하게 나올 때까지. 어? 절대 쉽게 보이면 안 돼. 쉽게 보이면 그 순간 바로 아웃. 명심해라.